오늘 계단에서 발목을 삐었다. 웬만하면 그냥 참고 넘기겠는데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 대회가 이 주밖에 남지 않아서 빨리 나아야 하기 때문에 한의원 가서 치료 좀 해야겠다. 아, 참, 참고로 대회를 앞두고 밑밥 큰 그림 그리는 거 아니다. <clears throat> Let's go. 아, 짜증나 죽겠다. 지금 한창 운동해야 할 타이밍인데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. 아. 잠깐. 이대로 있을 수 없다. Let's go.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이 조건 저 조건 다 따져가면서 훈련할 수 없다. 최악의 조건에서도 훈련을 해야 최상의 조건에서 뛰어난 실력이 발휘된다. Let's go. 이 조끼 아이스 조끼가 아니라 중량 조끼다. 음, 음. 보기보다 많이 무겁다. 음, 오늘은 착지가 중요하다. 한 다리로 지탱하고 팔굽혀펴기를 하려니 후달린다. 히읗디귿디귿 후덜덜. 다 끝나고 일어설 때 발목을 조심해야 한다. 모래주머니 두 개를 한쪽 발에 다 몰아서 착용했다. 좌측 복근만 왕만해질까봐 걱정된다. 음.
이것 또한 오늘은 착지가 중요하다. 마지막 종목은 버피 테스트. 아이고, 중량조끼가 자꾸 흘러내려서 이 뒤통수를 짓누른다. 에이. 아, 이건 도저히 못하겠다. 꾸준히 치료받고 재활 잘해서 최선의 컨디션으로 대회에 임하고 싶다. 오늘은 일찍 씻고 푹 자야겠다. Let's go sleep. 발목아, 제발 하루빨리 나아주길 바래.